Back knee는 왜 나타나는 걸까요? 이렇게 잘못된 자세로 인해서 하퇴부가 뒤로 밀려 잠기게 되는데 체중이 앞으로 빠지기 때문에 다리라도 뒤로 강하게 밀어내면서 체중 중심선을 유지하는 것이 뇌에서는 편하고 안정되고 맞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Back knee를 해결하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좌골에서부터 무릎 뒤쪽까지 연결되어 있는 햄스트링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무릎이 과하게 펴져 있는 것을 중간 위치로 되돌려 놓게 되면서 더 이상 펴지지 못하게 브레이크 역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요만한 사이즈의 방석, 목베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발 사이에 둘 수 있게 뒤로 두시고 배 대고 엎드립니다. 줍니다. 다리를 길게 뻗다 보니까 들리고 하복부를 바닥으로 눌러주세요. 그 상태에서 물건을 엉덩이 뒤로 가져온다 생각하며 긴 선을 하나 접어주시고 발바닥을 엉덩이에 최대한 밀착하면서 햄스트링이 수축되는 느낌을 강하게 받아봅니다. 셋, 둘, 하나. 그리고 다리를 펼칠 때는 천천히 나의 힘선을 유지하면서 길게 뻗어 뒷사람한테 전해주듯이 내려놓으세요. 다시 다리를 길다랗게 뻗어주다 보다가 발바닥을 당겨주시며 강하게 엉덩이에 밀착합니다. 셋, 둘, 하나. 자, 천천히 근육의 길이가 길어지면서 버티듯이 밀어냅니다. 셋, 둘, 하나. 아래로 다운시켜줍니다. 다리를 무릎을 획 구부리기보다는 처음부터 강하게 물어주신 상태에서 근육을 길게 뻗다가 아랫배 바닥으로 눌러주며 발바닥을 힙에 가까이 가져오며 최대한 접어서 수축합니다. 셋. 자, 이마는 바닥에 떨궈서 허리 힘 푸세요. 둘. 더 접어주세요. 쥐날 때까지. 다시 뒤로 길다랗게 뒷사람에서 전달을 하면서 길어지고요. 셋. 들고 계세요. 둘. 하나. 아래로 떨궈냅니다. 제가 볼 때는 하루에 열 번만 하셔도 충분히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